Please, please, help me 이런 거. I want, I want 막 이런 거 하면 돼요. I want Coke 이렇게 하면 콜라 줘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춘천에 있는 싱싱 베이커리라는 빵집에 또 왔습니다. 지금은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는 5시거든요. 그 샐러드가 먹고 싶어서 왔는데 안타깝게 다 나갔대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빵 먹으면서 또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싱싱 베이커리의 시그니처 빵은요, 모찌번이거든요. 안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치즈 브리오슈. 치즈 먹고 싶어서 치즈 브리오슈. 되게 특이한 거. 얼그레이 듬뿍 스콘. 제가 얼그레이 차를 좋아해서 그 향이 나는 스콘이라고 해서 정말 특이하죠. 그래서 스콘, 호두 쇼콜라 파운드. 우리 또 초코 먹어줘야지. 달달한 거. 슬비 좋니? 요거는 코코넛 치즈 브레드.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둘이 먹을 따뜻한 아메리카노 시켰지요. 일단 커피를 한 모금 호로록 먹어봐야지. 슬비가 하는 거 따라해볼까요? 나 잘했어? <laughs> 이곳은요, 춘천 시외버스 터미널 맞은편에 있거든요. 굉장히 시내 쪽에 있죠. 근데 이곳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동남아 약간 와 있는 느낌? 나무 우드의 그 인테리어가 되게 인상적인데 깔끔한데 세련된데 모던해. 뭘까? 와보시면 압니다. 치즈 브리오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맛있어. 멈출 수가 없어. 이건 블루베리. 부드러워. 자, 이번에는요, 이곳 싱싱 베이커리의 시그니처 모찌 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드러운 이 맛이야. 모찌 번은요, 안에 생크림이 들었어. 너무 부드러워요. 생크림 폭탄, 생크림 너무 진짜 맛있어.
아, 이쁘다. 아.
이번에는 내가 정말 맛이 궁금했던 얼그레이 듬뿍 스콘. 나는 싱싱 베이커리 시그니처 모찌번 아니야. 얼그레이 스콘. 진짜 맛있어. 아, 이거 미쳤다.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아그작 깨물 때 밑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받치고 먹어야 돼. 알죠? 자, 쏟아진 거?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이렇게. 저쪽에서 웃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먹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아, 행복해. 여기 놀러 온 것 같아. 조명이랑 우드랑 나무랑. 아, 네. 잠깐 딴짓했어요. 여기 원래 여름에 오거나 봄에 이렇게 오면요, 이게 싱그러운 나무들이 이렇게 서 있었어요. 근데 내가 겨울에 오니까 나무가 없어서 사장님한테 여쭤봤더니 나무가 여기 있으면 얼어가지고 딴 데다 옮겨 놓으셨다고. 그래서 여름에는 진짜 슉 이렇게 나무가 엄청. 그래서 거기서 찍은 사진 있는데 보내줄까? 나중에 하면 넣을까? 응. 이번에는 놀러 온 기분을 내기 위해서 코코넛 치즈 브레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왜 골랐냐면 약간 여기가 동남아 같은 느낌을 살짝 준다고 했잖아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못 가잖아. 나 여행 진짜 좋아하는데 코로나 풀리면은 맨날 여행 가서 찍을 거예요. 기대하시라. 내가 얼마나 영어를 잘하는지 보여줄게. <laughs> 영어는 눈빛이 중요해. 내가 뭘 도와달라고 하거나 필요할 때 please, please help me 이런 거. I want, I want 막 이런 거 하면 돼요. I want coke 이렇게 하면 콜라 줘요. <laughs> 이거는 여행 갔을 때, 동남아 갔을 때 코코넛 주스, 코코넛 이런 거 많이 먹잖아요. 그 느낌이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향이 어떤 코코넛 향이 아니라 그 부드러운 우유랑 치즈가 섞인 그 왜 진짜 촉촉한 식빵의 향? 질감도 장난 아니야. 요 위에가 이제 코코넛 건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코코넛 맛 완전 많이 나. 대박. 어머. 그리고 잼 같은 것도 살짝 들었네? 아, 건포도, 건포도. 코코넛 좋아하시는 분은 이 빵 완전 좋아하겠다. 저도 코코넛을, 과한 코코넛은 좋아하지 않아요. 과하지 않아서 먹는데 부담 없지만 코코넛의 향을 느낄 수 있고 코코넛 맛이 나고 향이 나니까 진짜 여기 경치도 이렇게 있고 여행 온 것 같아. 옷을 벗고 해변으로 뛰어들어가는 <laughs> 코코넛 치즈 브레드를 드셔보시면 잠시나마 그 감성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행 가고 싶다.
아, 요즘 언니 놀리기에 동참하시는 팬분들을 위해서 컨텐츠를 생각해 봐야 되겠다.
그런 분들이 어딨어. 너
방송에서 혹시 못 보셨어요?
팬을 밍자 너의 사심 채우기 아니네. <laughs>
나의 사심이 한 1%는 들어가 있지.
요거는 제가 또 달달한 초콜릿 좋아하잖아요. 호두 쇼콜라 파운드, 쇼콜라 케이크 달달함이 있을 것 같거든요. 되게 신기한 게 파운드 케이크인데 비스킷 같아.
음.
원래 파운드 케이크 되게 목매거든요. 비스킷 같아. 안에가 바삭하고 초콜릿이 그 쇼콜라 그 진한 맛이 너무 좋아. 안에 호두도 들었어. 호두 이렇게 들어봐. 우아하게 호두를 먹어보아요. 맛있어. 어머, 슬비가 맨날 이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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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비. <laughs> 맛있어요. <laughs> 귀여워. 마음만은 20대입니다.
네?
마음만은 20대.
네?
마음만은 10대? <laughs> 어디로 튈지 모르는.
네?
아우 진짜.
모찌번 한 번만 더 먹어주세요.
모찌반? 근데 안에 크림이 듬뿍 들어서 혼자 먹으면 다 먹기 부담스럽고 함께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먹는데 너무 이뻐. 먹는 게 너무 이뻐.
진짜? 예뻐?
너무 이쁘다. 이거 포즈 한번 찍어주세요.
<laughs> 맛있다. <laughs> 네, 이렇게 싱싱 베이커리에 와서 맛있는 빵을 먹어봤습니다. 싱싱 베이커리의 시그니처 빵은 모찌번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얼그레이 듬뿍 스콘이 너무 맛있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빵도 드시고 그리고 코코넛 치즈 브레드 드시면서 이국적인 이 분위기와 함께 잠시나마 여행을 떠나보시면 어떨까요? 이제 슬비도 같이 먹어야 되니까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 왜? 너 왜 계속 웃어? 너 왜 웃어?
언니, 잠깐만.
어? 왜? 야! 너 진짜 야, 이게 뭐야? 너, 야!
언니, 오늘도 성공.